안녕하십니까. 리치몬드 침례교회 김경찬 목사입니다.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 편 십사 절입니다. 시편 백삼 편 십사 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아멘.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와 다른 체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대를 대할 때 어떤 생각을 갖고 대하고 또 어떤 반응을 하며 대하고, 대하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요즘 이 가족끼리라도 각기 다른 생활권에서 살고 있었던 우리들인데 같은 생활권에 들어왔습니다. 가족끼리인데 다른 체질과 다른 경향을 지니고 있어서 갈등도 일어나고 어, 서로에게 약간의 불평도 하게 됩니다. 어떤 가족은 전형적인 아침 체질 혹은 새벽형이고 어떤 가족은 전형적인 야행성입니다. 어, 새벽형 어, 가족이 야행성 가족에게 게으르다고 타박을 하게 되고 또 야행성 어, 가족이 새벽형 가족에게 왜 이렇게 아침부터 분주하냐고 이렇게 비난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 부부도 어, 새벽 기도에 같이 갔다 오고 같이 하루를 시작을 하지만 서로 생활하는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어, 저희 집사람의 경우는 아침에 새벽 기도에 갔다 와서부터 바로 일을 하기 시작하고 또 저녁에는 좀 일찍 잠자리에 듭니다. 저는 어, 이제 같이 일을 시작을 하지만 어, 우리 집사람보다는 조금 늦게 시동이 걸리고 그리고 밤에는 조금 더 늦게 잠자리에 듭니다. 이렇게 서로 체질이 다르고 생활 방식이 다릅니다. 가족 공동체 속에서 서로의 생활이 다르게 살다가 같이 만나서 리듬이 다른 것들을 확인하면서 애를 먹기도 한다는 얘기입니다. 같은 삼시세끼 이렇게 밥을 먹는데 식사 시간도 다르고 잠자는 시간도 다르고 일하는 시간도 달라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체질을 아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체질을 다 아시고 그 체질 그대로 오해 없이 나다운 나를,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여 주시고, 뭐 야행성이면 야행성인 대로, 또 새벽형이면 새벽형인 대로 그대로 받아주시고 인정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서로가 서로에게 그렇게 체질이 달라서 일어나는 문제로 갈등을 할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인정해주고 서로를 배려해주고 서로를 참아준다 그러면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인정하는 중에 가족, 가족의 평화도 있고 또 기쁨도 있고 또 가족의 또 서로에게 모르는 것들을 서로 즐겁게 또 보면서 기뻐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체질을 아시는 하나님처럼 우리도 서로 배려하고 서로 잘 이해해서 어, 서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그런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제가 한번 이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체질을 각기 다르게 창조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가족이지만 같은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어도 우리의 모습을 다르게 창조하신 하나님을 창, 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각기 다른 생활권에 생활하다가 함께 생활하면서 우리의 체질을 확인하면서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를 참아주고 서로를 칭찬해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체질을 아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서로의 체질을 인정하고 배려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에 우리 가정 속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